대한민국 국적 반납해야 되는데 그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원래 보수나 우파는 헌법 수호 세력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헌법에 도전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이 부정선거 음모론입니다. 부정선거 음모론은 이 신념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? 대한민국 국적 반납해야 되는데 그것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다만 승복하지 않는다는 그 말이 말로서 끝나야지 그게 행동이나 폭력으로 어, 진전되면은 우리 공동체가 유지되지 않게 되지 않습니까? 우파 진영 사람들의 대부분이 부정선거 선동에 속아서 나온 사람들이거든요. 이 책임을 어떻게 지느냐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최종 그 변론에서 요 한마디는 했어야 되지 않느냐.
저의 후진들
부정선거.
부정선거를 나도 믿었지만은 이게 사실이 아니더라.
책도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미안하게 됐다. 여기에 더 이상 어, 연연하지 말라.
감사합니다.
이런 말은 할 줄 알았어요. 헌법을 위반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하는 장면이 몇 개가 있었어요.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김용현 장관을 시켜가지고 선관위에 계엄군을 보냈다. 잘 아시다시피 선관위는 헌법재판소와 마찬가지로 독립된 헌법기관 아닙니까? 그게 계엄군을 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과 계엄법에 대해서 몰라요. 나는 이게 제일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.